저희는 금속 분말을 오랫동안 만들어 왔고요. 쓰리디 프린팅 새로운 시장에 열리면서 프린팅용 분말을 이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. 한 삼 년 정도 됐고, 어, 그래서 국내에서 거의 처음으로 이제 보급형 분말들을 만들기 시작했는데, 분말을 판, 판매할 뿐만 아니라 그걸 가지고 출력하는 그런 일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. 뿌리산업은 저희가 이제 금속 분말을 만드는 데 있어서는 금속을 용융을 하고 또 그걸 고압가스로 해서 불어서 만드는데, 이 자체가 뿌리산업에 해당되거든요. 뿌리산업이 산업, 사차산업과 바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어떤 과정이 이 분말을 적용하는 그런 어떤 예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런 금속대전을 통해서 다양한 분야에 있는 금속을 다루시는 분들에게 아, 쓰리디 프린팅이 어떤 건지 또 어떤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시제품을 가지고 설명하는 그런 기회를 얻고자 합니다. 어, 바이어의 어떤 그 층은 장비를 갖고 있는 분들이 일-, 일단 많으시고요. 소재가 필요해서 오시는 분들도 있고, 구현할 수 없는 디자인들을 프린팅을 통해서 구현해보고 싶다, 이런 분들도 많으십니다.